우와, 멋있다. 와우, 몸을 다 말렸구나. 자식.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완연한 이제 봄에서 벌써 여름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만천은 지금 탄생의 순간입니다. 수서곤충들도 연일, 오호, 여기 보면은 이렇게 어리장수 잠자리가 이렇게 바깥에 거의 나와 있죠. 이것은 이제 얘들이 우화가 임박했다는 소리입니다. 요 루바망을 따라서, 요 망을 따라서 이렇게 위에 올라가서 적당한 곳에서 이제, 자, 보십시오. 요렇게 지금 성충으로 우화를 하고 있습니다. 만천에는 이런 것들이 지금 연일 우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하, 이렇게 해놓으면은 재미있게 관찰할 수가 있죠. 아마 한 2, 3일 내로 이 녀석도 나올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동영상의 주인공은 이 녀석이 아닙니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자, 이 녀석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보면은 물자라죠. 물자라. 물자라 중에서도 이 녀석은 바로 큰 물자라입니다. 큰 물자라. 물자라의 특징, 부성애 아주 유명하죠. 이렇게 수컷이, 암컷이 수컷의 등에 이렇게 산란을 합니다. 알집을 붙여놓으면은 여기서 부화할 때까지 수컷이 알을 이렇게 등에 지고 다닙니다. 부성애가 대단하죠. 사실 물자라는 육식입니다. 육식. 노린재먹이 육식인데 먹을 게 없으면은 달팽이나 뭐 이런 것에 또 이 자기의 주둥이를 꽂아서 흡즙을 하기도 하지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 큰 물자라가 자기 알을 등에 업고 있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어허, 가만히 있어봐. 아하, 요쪽은 벌써 요거 나오려고 하는, 삐뚤어진 거구나 살짝. 자, 이제 곧 보니까 이렇게 살짝 눈들도 보이고 하는 거 보니까 곧 임박한 것 같습니다. 부화가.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부화시켜서 새끼가 나오면 어떻게 할 거예요, 상천 씨?
이거 아주 귀여워가지고 손님들도 좋아할 것 같아서 제가 특별히 오시면은 특별히 이제 분양을 하거나 아니면 뭐 얼마 이상 이제 구매를 한 손님한테 사은품으로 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이거 대략 5, 10, 15, 20, 25, 한 3, 40마리 되는데, 아, 근데 이게 아니라 이게 부화를 하면은 이걸 어떻게 키울 작정이에요?
예, 예. 빨리 오셔 서두르셔야겠네. 네.
어떤 방식으로?
보통 이제 조금만 mealworm 줘도 되고요.
아, 먹이로 mealworm을.
네, 아니면 뭐 좀 나중에 크면 올챙이 같은 거 줘도 되고.
올챙이가 없잖아.
근데 mealworm이 제일 아마 쉬울
자, 올챙이나 mealworm을 주면 되는데, 이게 동종포식도 하나?
네, 해요.
한다고?
네, 그 유채 때는 한다고 들어서 그래서 따로따로 분류를 해서
그러면 이거 한 마리씩 키운다?
네네.
인건비는 누가 내요? <laughs> 판매하는 것도 아니고. 어? 아, 대신에 수서곤충 뭐 얼마 이상을 사면은 주겠다고?
네, 네,
아하, 뭐 나쁘지 않습니다. 하여간 어쨌든 간에 잘 부화를 시켜가지고 한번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상천 씨가 한번 잘 해봐요, 이거는.
네,
예. 자, 나중에 이게 부활해서 진짜 나왔대. 그때 다시 한번 공지하는 것으로 하고요. 오늘 동영상은 이렇게 만천에서는 많은 탄생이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런 것을 보시려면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야, 이 큰 물자라가 사실 이거 귀하거든.
맞아요.
오, 야, 멋있다. 한번 이 새끼 보고 싶네.
벌써부터 손님들 오는 소리가 들리네요.
<laughs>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